골로새서 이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 말씀. 예, 우리 같이 한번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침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한 바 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또 너희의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에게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리고 우리를 대적하는 의문에 쓴 증서를 도말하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정사와 권세를 벗어버려 밝히 드러내시고 십자가로 승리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월삭이나 안식일을 인하여 누구든지 너희를 평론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 각자에게 깨닫게 하시는 그 말씀을 들을 수 있는 들을 귀와 또 내 심령에 또 그 말씀을 받을 수 있는 마음밭을 허락해 달라고 우리 각자 자경을 놓고 이 시간 예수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예수여! 아버지 도와주시게 주시옵소서. 아버지 성령으로 충만하게 주시게 주시옵소서. 아버지 깨닫게 하시게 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붙들어주시게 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시는 내 심령을 아버지 그리한 아버지 우리 안에 은혜가 넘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게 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깨닫게 하시게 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붙들어주시게 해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주시옵소서. 내게 말씀에 지어 시켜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진리가 되시는 분이십니다. 진리는 참이라는 얘기죠. 거짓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진리는 한자로 그대로 해석하면 참 이치라는 뜻인데, 이 진리가 가지고 있는 특성 중에 가장 도드라진, 두드러진 특성이 바로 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참이라고 얘기하고 무엇을 거짓이라고 얘기하는지는 그동안에 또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들을 통해서 나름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그 당시에 참인다 할지라도, 그 당시에 맞다라고 할지라도 그게 어느 시점이 돼서 거짓이 되어버리면 그것은 거짓인 거예요. 최종적으로 우리가 이 참의 가치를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것이 참이지, 어느 순간에 딱 이르러 가지고 거짓이 돼버리면 그건 최종적으로는 거짓인 것입니다. 우리가 아마 어린 친구들 또 어렸을 때 과학 시간에 만유인력을 배우고 또 뭐 여러 가지 또 지구의 공전과 자전주기를 배우고 또 뭔가 변치 않은 것 같은 법칙을 따라서 우리 과학이 세워졌다는 것을 우리는 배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과학을 법칙이라고 하고 어떤 변치 않는 룰로 우리는 그것을 뼈대로 해서 많은 고도화된 문명을 이루어놨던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이 이러한 변하지 않을 것 같으니 과학에 그냥 자기의 생각, 자기의 가치, 자기의 모든 것을 심지어 자기의 인생을 걸어버린다는 게 지금 가장 큰 문제인 것입니다. 과학은 우리의 인생을 걸 만한 그런 어떤 어, 대상이 아니에요. 과학에서 아무리 우리에게 편안함과 안락함과 또 생애에 낙을 준다고 할지라도 그것은 영원한 것이 아니고 그것은 언젠가 주님의 말씀처럼 다 불타 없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 과학에 우리의 생각을 고정하고 심지어 그 과학에 우리가 소망을 갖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서 마치 이것은 계속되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여기에 소망을 두고 여기에 나의 인생을 걸면 무언가가 바뀔 거라고 하는 착각을 가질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부인할 수 없는 것은 진리는 이 세상에 속한 게 아닙니다. 진리는 절대로 이 세상에 속한 게 아닙니다. 그리고 이 진리는 처음부터 끝까지 영원히 참이어야 할 뿐만 아니라 그 참인 상태가 영원히 변하지 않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참 이치다라고 해서 진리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약에 있어서 하나님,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라고 우리가 이해를 할 때 하나님은 진리가 되시는 분이세요. 그 진리라고 하는 단어가 어느 한정된 어떤 용어로 제한돼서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참이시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바로 하나님만이 진리가 되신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받아들일 때 하나도 이상한 용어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되게 배워왔던 것은 신약에 이르러서 이제 그 진리가 되시는 분이 바로 예수가 되신다. 그래서 우리는 진리하면 예수를 떠올리죠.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장 육 절에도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이렇게 예수께서 친히 자신을 진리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진리죠. 그래서 우리가 흔히 진리를 그냥 표현할 때는 예수님이 우리 인류 가운데 베풀어 놓으신 그분의 공로, 그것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구원받고 우리가 이 땅의 삶에 어려움이 있어도 이 땅에 또 연약함이 있어도 그 구원의 믿음을 놓치지 않는가? 그 근본, 그 뼈대에는 바로 예수께서 하신 말씀이 진리이기 때문이에요. 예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그 공로가 영원히 변치 않는 효력이 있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 진리 되시는 주님의 또 주님의 공로와 주님의 말씀과 주님 자신을 우리가 받아들임으로 우리는 담대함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디서 담대함을 얻는지를 잘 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요즘 세대들, 요즘 세대가 어느 세대일까요? <laughs> 요즘 세대 그러니까 제가 되게 늙은 것 같죠? 어쨌든 이 세대, 이 세대에 있는 우리 친구들은 어, 변화에 굉장히 적응력이 빨라요. 근데 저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제가 나이가 어리면 어릴수록 적응력이 되게 빨랐던 것 같아요. 그러나 이게 나이가 점점 이렇게 먹어가면서 적응력이 늦어져. 그리고 남들 아주 쉽게 하는 거. 요즘엔 제가 너무 신기했습니다. 운동을 하는데 예전에는 준비 운동 같은 거 필요도 없었어요. 그냥 하면 되지 뭐. 몸이 다 알아서 그냥 반응하는 걸. 야, 근데 그 날씨 조금 추워졌다고 제가 요즘에 주변 산에 뛰고 있는데 아무 준비 운동 없이 뛰었는데 그 무릎 그 관절이 아픈 거예요, 이게. 계속 아픈 거예요, 계속. 그래서 결국에는 한 십 분 뛰다가 그냥 걸었어요. 걸어서 잠시 앉아가지고 만지작 만지작 거렸죠. 한 이, 삼 분을 계속 돌리면서. 그리고 뛰었는데 안 아픈 거야. 그러니까 이게 우리의 몸은 낡아져 가는 거죠. 그리고 이 몸 자체가 어떤 빠른 변화에 적응하기 어려워지고 있어요, 실제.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가, 제가 아버지 나이가 안 돼서 이해를 정확히 못하죠. 그런데 아버지가 걸으실 때 보면요, 휘청휘청 되세요. 그리고 계단이나 이게 이렇게 경계서 경사로를 내려가시면 정말 막 그냥 쩔쩔 매세요. 제 손을 잡든가 하여간 벽을 기대든가 하시면서 조심조심스럽게 얘기하시죠. 그래서 예전에 정말 제가 개념 없었을 때는 아니 뭐 저렇게 이렇게 과하게 표현하시나 <laughs> 사실 그런 생각을 조금 했었거든요. 참 죄송스럽지만. 근데 정말 아버지가 이렇게 그렇게 해가지고 한번 이렇게 넘어지셔가지고 이게 골절은 아닐지라도 이게 상처가 나신 적이 있어요. 그걸 보면서 아, 이, 그러면서 그 얘기 하시는 거예요. 내가 아버지가 제일 무서울 때가 언제냐면 무서울 때 중에 한 군데가 이렇게 꿈에서 안 좋은 꿈 꿨을 때, <laughs> 그 다음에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내릴 때, 그때는 정말 공포스럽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차는 그냥 인정사정 없이 달린다는 거예요. 딱 서고 나름 최대로 이제 많이 또 이제 질서의식도 올라가고 시민의식도 올라가서 배려하는 문화도 많이 나름대로 정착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말 쏜살같이 달려가는 나이에 이 세상을 적응할 수 없는 이 몸 상태는 어떤 것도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내려갈 때 내려가 다 내려간데도 그냥 차가 가면 휘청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그 안으로 떨어질까 봐 걱정되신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듣고 참 이렇게 많은 생각이 들게 하더라고요. 아니, 그냥 이게 우리 인생이구나 이런 생각도 하지만 아버지가 이렇게 약해지셨구나 이런 생각도 하면서 오늘도 이 설교 준비를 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인생 자체가 이렇게 참 점점점 적응하기 어려워. 어찌 보면 우리가 이제는 역동적인 삶에서 이 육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정말 더 이상 움직일 수 없는 향, 상황으로 나아가는데 나는 지금 무엇을 향해서 지금 계속해서 달려가고 있는 것일까? 이런 생각을 이제 해볼 때가 있어요. 정말 여러분, 우리가 요즘에 이 변치 않는 가치에 대한 이 소중함을 얼마나 정말 어? 잘 보존하고 간직하고 갖고 있는지를 모르겠어요. 요즘에는 진짜 이 세상이 정말 다 이제 바뀌어가기 시작해서 계속해서 예측들을 내놓고 있잖아요. 매스컴들에서. 이제 이 사 차 산업혁명이 이제 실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들 초등학교 때부터 코딩 교육 배웁니다. 저는 이거 직업으로 옛날에 웹디자인, 웹 프로그램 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아이들이 지금 에이치티엠엘이나 그런 스크립트 언어를 배우고 있어요. 왜냐하면 미래 가면 이제 많은 어떤 기초 노동력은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단순 노동은 기계가 더 잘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단순 노동의 차원을 넘어서서 이제 인간의 단순한 사고력 정도 수준까지는 이미 컴퓨터를 다 커버를 해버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빠른 세상, 이 빠르게 발달해서 여기에 적응하려고 엄청나게 고민을 하는 거예요. 우리의 부모들도, 저희, 저도 아이들이 많이 있지만 예전에는 어떻게 어머니들이 아이들을 키웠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키워, 제가 자라났을 때가 있으니까 어머니가 제일 저에게 주셨던 영향력 중에 가장 큰 거가 예절 교육이었던 것 같아요. 예절. 예절, 사람 됨됨이, 뭐 인격적인 거. 그런 걸 제일 많이 좀 강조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는 그거를, 그것만을 강조하면 왠지 마음에 불안함이 들더라고요, 들더라고요, 진짜. 이게 아버지가 돼서. 이게 이것만을 가지고 세상을 정말 살 수 있을까? 이렇게 정직하고 이렇게 순진하고 이렇게 무덤, 이렇게 정말 세상 가는 거 모르고 이렇게 내가 키우는 게 정상일까? 라고 하는 불안함이 정말 엄습해요, 제 안에. 그 이유가 뭐냐, 이게 그 이유가. 이 세상이 너무 빨리 변하는 거야, 세상이. 그러니까 이제 우리 아이들 처음에는 그냥 단순한, 단순한 그냥, 아, 예체능 잘하면 뭐 예체능계 쪽으로 가느니 또는 공부 잘하면 공부 쪽 가느니 이쪽만 초반에는 고민하다가 그 다음에는 그 분야를 고민하죠. 최근에는 어, 우리 사모랑 얘기하다가 이 회계사가 쓸모가 있을까 없을까 그런 얘기도 잠깐 한 적이 있어요. 왜냐면 이제 계산 능력이 컴퓨터가 더 잘하니까.
근데 뭐 어찌됐건 이런 어떤 직종도 많이 변화되고 축소되고 또 이제 우리가 미처 생각지도 못했던 어떤 어떤 삶의 변화에 우리는 또, 또 적응해야 된단 말이에요. 우리는 또 적응해야 돼요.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평생 나와서 여러분이 제일 많이 했던 게 뭔지 삶에 적응하는 거예요. 이 세상에 계속 내가 적응하고 있어. 물론 여러분 세상을 역행하라는 게 아닙니다. 세상을 떠나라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나 한번 생각을 해보시라는 거야. 우리가 그 많은 시간에 정말 가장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그 정말 소모, 그 투자하고 있는 그 비중을 따져보시라는 거예요. 세상이 변했기 때문에 내가 그 변화에 따라가는 거예요. 근데 정말 냉철하게 말해서 그 변화를 누가 주도했냐 이게 누가? 그 인류가 주도한 거예요. 인류가. 우리 인간이 선택한 결과예요. 우리 인간이 더 편하고 더 안락하고 뭔가 더 잘 되는 것을 이 육신의 안락을 추구한 결과가 고도로 성장해야 된, 우리가 뭔가 육안으로 보기에는 또 우리의 가치나 우리 각각의 시민의식이나 우리의 정신면에서 뭔가 좀 더 성숙해졌다라고 파악할 수 있는 분도, 부분도 분명히 있을 수 있지만 이 시대가 정말 정신병이 없는 사람이 없다잖아요. 정신문제가 없는 사람이 없대요. 우리나라만 여전히 정신문제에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민감하지 해외 나가면요 정신상담은 기본이에요, 기본. 어? 해외 나가면 그냥 자기 전담 의사가 있잖아요. 정신상담 같은 거 아주 아주 일상, 일상되게 받는다 이거예요. 왜? 그만큼 내가 정말 사는 세상이 너무 복잡해. 너무 복잡하고 그냥 한 가지만 붙들고 살기에는 너무 불안해. 그리고 이렇게 살면 되는가 하는 비교가 될 만한 상황들이 너무 많이 내 귀로 들어온다 이거예요. 내 눈으로 들어온다 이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을 잘 생각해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과연 신앙생활이 무엇이냐, 이게 신앙생활이. 세상과 담쌓고 세상에 있는 어떤 각종 지혜나 지식에 대해서 무지하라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정말 우리가 내 삶의 가장 중요한 가치의 기준을 아주 뼈대, 심지를 깊게 박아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변치 않는 진리 되신 예수의 말씀에 우리가 우리의 삶의 인생의 가치를 정말 걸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걸지 못하잖아요, 우리가 실제로. 우리가 뭐 지금 뭐 이렇게 우리가 교회를 하고 있고 하는데 우리가 예배 끝나고 나서 뭐 막 오늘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먹습니까? 밥도 먹고 교제도 하고 재미난 데도 구경하러 가고 또 운동도 하고 다 해요. 그러나 가장 중요한 가치의 중심이 우리 안에 갖춰져 있지 않다면 일시에 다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일시에. 한 번에 혼란스러워서 못 살아요. 정말 어느 시점에 대해서 사십 대가 돼서 오십 대가 돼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세요. 내가 뭐에 쫓겨 살았는지 정신없어요. 나머지 그 시간들 아끼겠다는 마음이 정말 너무 들 거야. 내가 그동안 이렇게 뭐 때문에 이렇게 정말 허비하고 여기까지 왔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세상이 그렇게 만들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우리가 그 진리 되신 주의 말씀에 우리의 마음을 꽉 잡아야 되는데 오늘 저와 여러분이 또 나누고 싶은 말씀이 있는 거예요. 그것은 동일한 주의 말씀 안에 율법이 있다는 거예요. 율법이. 예? 율법. 우리 히브리서 우리 구 장에 한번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일 절에 보면 히브리서 구 장 일 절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일 절. 자, 시작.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예. 첫 언약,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겠죠. 천사를 통해서 모세를 통해서 주어진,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그 율법 안에도, 그 언약 안에도 바로 섬기는 예법과 성소가 있대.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우리의 신앙을 대표하는 거예요, 사실. 우리의 신앙생활이라는 건 하나님을 섬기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생활이라는 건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는 예법과 또 성소, 이 성소에는 또 하나님을 섬기는 정말 그 법칙이 나와 있고 그곳의 지성소 안에는 또 하나님의 이름이 있죠. 하나님을 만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갖고 있는, 우리가 늘 육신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나아가서 해결받고 돌아오는 거예요. 그러나 저와 여러분이 잘 아는 것과 같이 율법이 한계가 있대요. 율법이. 바로 그 제사장의 한계가 있고 그 율법이 정말 육체에 속한 예법밖에 될 수 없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이 이 율법에서 벗어났다라고 이렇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이나 있는지 자기 자신에게 좀 물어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갈라디아서에서는요, 하갈의, 하갈의, 하갈과 이스마엘을 이, 이 그냥 개역성경에 나온 그대로 표현하면 계집종을 내어 쫓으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종을 내 쫓으라는 거예요. 종을. 우리 신앙생활에 종이 있으면요, 신앙 그냥 실패하는 거예요. 이게 이 율법은 아무리 거룩하고 신령하다 할지라도 정말 이 율법이 지향하고 있는 바는 인간의 한계를 드러내고 인간으로 하여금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만드는 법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는 인간이 실망만 하는 거예요. 실망만. 이 율법의 이 행위에 여러분이 한번 꽂히기 시작하면요, 정신없이 그냥 정말 판단하게 됩니다. 정신없이. 자기 자신 판단하고 남 판단하고 어느 상황 판단하고 어느 정말 예배 순서 판단하고 정말 절차 판단하고 다 판단하게 돼 있어요. 다.
수가 없어요, 수가. 왜? 내가 어쩌다 보니까 이 율법의 길을 내가 가고 있거든. 그러나 복음의 핵심은 뭐냐? 나는 죄인이다. 나는 죄인이다. 나는 죄인이다. 나는 예수 없이는 어쩔 수 없는 죄인이구나. 나는 예수 없이는 단 하나도 하나님께 의롭게 여김 받을 수 있는 것이 단 하나도 없는 죄인이구나. 이게 지금 완전히 다른 길이라는 거 알아야 돼요. 우리가. 완전히 다른 길. 그래서 이 율법을 진리라고 말하지 않는 거예요. 율법은 변혁되고 개혁돼 나가는 것이거든요. 율법 안에 있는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말씀이 있어요. 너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말씀이 있어요. 이것은 요한일서 말씀과 같이, 요한복음의 말씀과 같이 옛 계명이 아니에요. 이미 익히 들어왔던 계명이야. 그러나 예수께서 그 계명을 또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렇다 한들 그 사랑하라는 계명이 그냥 그대로 똑같아라고 보면은 안 되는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그 사랑하라는 계명을 이루어내는 그 원동력이 달라요. 원동력이. 똑같은 말씀이죠, 당연히. 변화된 게 있고 그렇지 않은 게 있어요. 제사법은 다 변했어요. 왜? 실상이신 예수가 오셨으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이 이제 영으로 다 바뀌었어. 주님 안에서 다 완성이 됐기 때문에 주님의 피와 또 주님이 우리에게 알게 하신 성령으로 우리가 드릴 수 있어요. 그러나 또한 우리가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주의 입으로 말씀하신 계명, 서로 사랑하는 게 그럼 진리일 거 아니에요. 진리를 어떻게 순종하냐, 우리가 진리를. 행위로 순종하는 게 아니라 행위로. 하나님의 은혜로 순종하고 성령께서 주신 힘으로 순종하고 하나님 주신 능력으로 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 주신 능력으로.
아멘.
자녀가 된 심령, 자녀가 돼서 너무 알게 된 그 깨달음, 그 기쁨, 그 감사함으로 순종하는 거예요. 그 감사함으로.
아멘.
원동력이 달라요. 같다고 얘기하지 마시라 이거 같다고. 그러니까 자꾸 내가 율법에서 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율법은 계속해서 정말 그 율법에 정말 치중하도록 만들어요. 그 행위에 치중하도록 만들어요. 그러나 행위가 결국 결론적으로 치중하고 있는 것은 사망의 법이라요. 사망으로 달려가는 법이에요. 절대 그 율법이 우리를 평안하게 할 수 없고 자유하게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진리를 주신 분이세요. 하나님 우리에게 영원히 변치 않는 그 진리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예수를 주셨다, 이게 우리 안에서.
아멘.
그것 때문에 내가 자유할 수 있는 거예요. 어떤 상황이 벌어지든 내가 주님만 있으면 항상 감사할 수 있고 뜨겁게 눈물 흘릴 수 있고 다른 어떤 사람이 보더라도 담대하게 내가 주님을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아멘.
내 안에 종을 내쫓으셔야 돼요, 여러분이. 내 안에 하갈과 이스마엘 그 종, 그들을 뭐 인격적으로 모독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그들에게도 복을 주셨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의 길은 다르다 이거. 우리의 길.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말 알게 하신 그 길은 자녀의 길이에요. 자녀의 길. 그걸 여러분이 망각하시면 신앙생활 계속 어려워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가 이 변화, 이 변화에 적응하려고 얼마나 했습니까? 율법도 변화돼요. 그러나 이제는 변치 않는 가치인 진리 안에 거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변치 않는 가치인 진리 안에 내가 딱 나의 믿음을 정하고 있으면요, 하나님이 답을 내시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정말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그 예수께서 내가 세상을 이겼다라고 말씀하시면 그게 어떤 걸 의미하는 겁니까? 이제 세상에서 걱정할 게 없다는 얘기예요. 세상에서 더 이상 근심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것은 현실에 닥쳐있는 문제가 없다는 얘기가 아니야. 어떤 문제 가운데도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기쁨과 평안과 남들이 세상에 뺏을 수 없는 그 정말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생명을 우리 안에 계속 유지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거기에 내 믿음의 중심이 거해 있을 때 내가 정말 정말 모든 것을 내가 정말 초월할 수 있는 비결을 배우는 거잖아요. 우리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한번 오랜만에 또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 에베소서, 아, 제, 죄송합니다. 아, 예, 빌립보서 맞네요. <laughs> 제가 지금 뭘 찾고 있습니까? 네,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예, 자, 시작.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제가 옛날에는 요 말씀만 되게 좋아했어요. 그러나 성장을 하고 조금 더 말씀이 이쪽 주변으로 점점 확대가 되잖아요. 그래서 위도 보이고 아래도 보이죠. 그 문맥이 보이고 흐름이 보이면서 십이 절이 더 중요한 거구나 <laughs> 하는 걸 깨달았어요. 일체 비결을 배우는 거예요. 내가 풍부하든 가난에 처하든 어떠한 형편에 처하든지 스스로 만족할 수 있는 진리를 찾은 거예요. 그걸 찾은 사람은 더 이상 세상에 요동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이 그와 같은 평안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게 하신 기쁨이 그와 같은 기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우리가 함께 몸된 지체 가운데 어려움이 처해 있으면 함께 돕고 함께 울고 함께 아픔을 나눠야겠지만, 궁극적으로 우리 모든 자들은 각각이 우리가 주님이 주신 생명으로 말미암아 이미 문제 해결을 갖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답이 이미 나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정말 그 안에서 늘 주님이 주신 평안을 내 안에 더 깊이 쌓아보시라 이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정말 변치 않는 그 영광의 면류관을 우리에게 그 나라에 가서 딱 주실 거라 이겁니다.
우리 시간에 주님 앞에 나아가서 또 우리 기도하실 텐데요. 정말 우리가 오늘 이 또 본문에 보면 날과 달과 해와 절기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이건 그야말로 율법에 속한 것들을 지킨 거니, 월삭이니, 어? 어? 월삭, 달, 날 안식일이니, 해, 안식년이니, 어? 절기, 유월절, 무교절. 그게 여러분 우리 신약에 와서 신약에 와서 우리도 막 절기에 대해서 지켜야 된다라는 뭔가 필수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더러. 우리는 예수만 가지면 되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만 우리 안에 두면 되는 거예요. 다른 것이 필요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부활절을 지키는 이유, 우리가 또 성령 강림절을 지키는 이유는 이것이 이 비유가 됐던 것이, 그림자가 됐던 것이 실상이신 예수 안에서 이렇게 성취됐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단지 기뻐하기 위해서 그 절기, 그것을 우리가 그날을 그런 주일을 만들자는 거지 그 절기를 지키자는 게 아니에요. 매여 있지 마시기 바랍니다. 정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런 것은 편론하게 만든다 그랬어요. 심판하게 만들고 판단하게 만든다 그랬어요. 더 좋은 그리스도의 몸이 된, 더 좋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지체가 된 우리를 다 무시하게 만든다 그랬어요. 율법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기도하실 때 정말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주시는 그 복음, 그 복음, 바로 진리 안에 속한 그 복음 때문에 우리가 살았는데 영원히 변치 않는 참 가치가 되시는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가 늘 삶의 평안과 기쁨이 끊어지지 않게 하시고 이 변화무쌍한 사회에 적응하는 데만 우리가 우리의 온 신경을 쓰는 것이 아니라 변치 않으신 그 주의 말씀에 나의 모든 생각을 고정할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시고 도와달라고 우리 시간에 예수여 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예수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 도와.